조선 왕조가 시작되던 그 격동의 시대, 태조 이성계의 여덟 아들 중 세 번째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방의 훗날 익안대군으로 불리게 될 인물입니다. 역사는 종종 승자의 기록이라 말합니다. 그러나 때로는 싸우지 않고 살아남은 자의 지혜가 더 빛을 발할 때가 있습니다. 이방의는 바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야심 가득한 동생들 사이에서 피로 얼룩진 왕자의 난 속에서 그는 오직 침묵으로 자신을 지켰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칠월 오백 년 고려 왕조가 무너지고 조선이라는 새로운 왕조가 탄생했습니다. 개국공신이자 새 왕조의 창건자인 태조 이성계는 즉위와 함께 아들들에게 작위를 내렸습니다. 셋째 아들 이방의는 익안군에 봉해졌습니다. 이간이라는 이름에는 이로움과 평안함이라는 뜻이 담겨 있었습니다. 마치 그의 일생을 예언하는 듯한 이름이었습니다. 이방의가 태어난 집안은 범상치 않았습니다. 아버지 이성계는 함경도 출신의 무장으로 뛰어난 군사적 재능과 활쏘기 실력으로 이름을 떨쳤습니다. 위화도 회군이라는 역사적 결단을 통해 고려를 무너뜨리고 새 왕조를 세운 인물이었습니다. 이방의는 그런 아버지의 셋째 아들로 태어나 고려 말의 혼란과 조선 건국이라는 격동의 시대를 온몸으로 겪었습니다. 태조에게는 두 명의 부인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부인은 신의왕후 한씨였습니다. 그녀는 이성계가 아직 무명의 무장이었던 시절부터 함께한 결발의 아내였습니다. 가난하고 힘들었던 시절을 함께 견뎌내며 여섯 명의 아들을 낳아 키웠습니다. 이방의는 바로 이 신의왕후의 셋째 아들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진안대군이 될 맏형 이방우, 정종이 될 둘째 형 이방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아래로는 넷째 동생 이방간, 다섯째 동생이자 훗날 태종이 될 이방원, 여섯째 동생 이방연이 있었습니다. 모두 신의왕후 한씨의 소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성계가 조선을 건국할 무렵 신의왕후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이성계는 새로운 부인을 맞이했습니다. 신덕왕후 강씨였습니다. 그녀는 이성계에게 두 아들을 낳아주었습니다. 일곱째 방범과 여덟째 방석이었습니다. 여기서 비극의 씨앗이 뿌려졌습니다. 태조의 총애는 신의왕후가 아닌 신덕왕후에게 쏠려 있었습니다. 더욱이 신덕왕후는 권력욕이 강한 여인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아들을 왕위에 앉히려는 야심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태조는 그녀의 뜻을 받아들였습니다. 천삼백구십이 년 조선 건국과 함께 막내 아들 방석이 세자로 책봉되었습니다. 신의왕후 소생의 여섯 왕자들을 제쳐두고 어린 막내가 세자가 된 것입니다. 이것은 조선 왕실에 큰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신의왕후 소생 왕자들에게는 모욕이자 위협이었습니다. 왕자들은 각자 다른 방식으로 이 상황에 대처했습니다. 맏형 이방원은 일찍이 전사했습니다. 둘째 형 이방간은 소탈한 성품으로 세자 자리에 욕심이 없었습니다. 넷째 동생 이방간은 자신의 불만을 숨기지 않았고 야심도 컸습니다. 다섯째 이방원은 냉철한 지략가로 조용히 기회를 엿보았습니다. 그렇다면 이방의는 어땠을까요? 그는 독특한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불만은 있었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지 않았습니다. 형제들과 술자리를 가질 때도 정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즉시 입을 다물어 버렸습니다. 이것은 당시에도 매우 유명한 일화였습니다. 어떤 이들은 이를 비겁하다고 여겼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방의의 선택은 깊은 통찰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권력 투쟁에 휘말리면 결국 피를 보게 된다는 것을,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비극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비극의 끝에는 자신의 죽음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이방의에게는 또 다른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는 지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만성적인 질병으로 인해 다른 형제들만큼 건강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그에게 불행이었지만 동시에 행운이기도 했습니다. 병약한 몸은 그를 권력 다툼에서 제외시키는 명분이 되었고 다른 형제들로부터 경계의 대상에서 벗어나게 해주었습니다. 조선 건국 초기 왕실은 두 개의 세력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한쪽에는 신덕왕후와 그녀를 지지하는 정도전을 비롯한 개국공신들이 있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신의왕후 소생 왕자들과 그들을 지지하는 무장들이 있었습니다. 정도전은 조선 건국의 설계자였습니다. 그는 재상 중심의 정치를 꿈꾸었고 어린 세자를 왕으로 만들어 자신의 정치적 이상을 실현하려 했습니다. 신의왕후 소생 왕자들, 특히 이방원은 그에게 가장 큰 위협이었습니다. 정도전은 왕자들을 견제하고 억압했습니다. 이방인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았습니다. 형제들이 정도전과 대립하는 것도, 신덕왕후 세력이 점점 커지는 것도, 왕실 내부의 긴장이 고조되는 것도 모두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침묵했습니다. 이것은 비겁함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생존을 위한 지혜였고 가문을 지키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이방인은 알고 있었습니다. 폭풍이 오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그 폭풍 속에서 살아남으려면 중심에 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건국 육 년이 흐르는 동안 이방인은 왕자로서의 본분을 다했습니다. 군사훈련에 참여했고 왕실 행사에 나갔으며 아버지 태조를 섬겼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중심에는 결코 다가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마치 폭풍의 눈 바깥에 서 있는 사람처럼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그가 예감했던 폭풍이 마침내 몰아쳤습니다. 그것은 조선 역사에서 가장 피비린내 나는 사건 중 하나가 될 것이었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팔월 조선 왕조를 뒤흔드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방원이 주도한 일 차 왕자의 난이었습니다. 정도전을 비롯한 신덕왕후 세력이 제거되고 세자 방석과 그의 형 방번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 피비린내 나는 정변에서 이방인은 중립을 지킬 수 없었습니다. 천삼백구십팔 년 팔월 이십육일 밤 이방원이 군사를 일으켰을 때 이방인은 깊은 고뇌에 빠졌을 것입니다. 평소 그의 원칙은 정쟁에 개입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은 달랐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 투쟁이 아니었습니다. 신의왕후 소생 형제들 전체의 생존이 걸린 문제였습니다. 정도전은 왕자들의 병권을 빼앗으려 했고 신덕왕후 세력은 신의왕후 소생 왕자들을 제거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이방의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중립을 지킨다는 것은 곧 이방원을 배신하는 것이었고 그것은 결국 자신도 제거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는 결국 이방원의 편에 섰습니다. 하지만 그의 참여 방식은 다른 형제들과 달랐습니다. 이방원과 이방간이 직접 칼을 들고 앞장섰다면 이방인은 후방에서 지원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군사를 동원하고 병참을 지원했지만 직접적인 살육에는 참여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이것이 그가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저항이었고 최대한의 양심이었습니다. 그날 밤 정도전과 남원을 비롯한 신덕왕후 세력의 핵심 인물들이 제거되었습니다. 세자 방석과 그의 형 방번도 죽임을 당했습니다. 어린 이복 동생들이 죽어가는 모습을 이방인은 어떤 심정으로 지켜보았을까요? 역사는 그의 감정을 기록하지 않았지만 그가 느꼈을 고통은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난이 성공한 후 이방인은 정사공신 일 등에 봉해졌습니다. 공신전 이백 개를 받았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규모의 토지였습니다. 그해 십이월에는 이방원, 이방간과 함께 개국공신 일 등에도 추록되어 다시 공신전 이백 개를 받았습니다. 합쳐서 사백 결, 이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부를 의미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군사권이었습니다. 그는 중군절제사가 되었습니다. 이방원, 이방간과 함께 조선의 중앙군 병권을 삼분하여 맡게 된 것입니다. 이듬해인 천삼백구십구 년에는 경기도와 충청도의 지방군까지 관장하게 되었습니다.
경기도는 수도 한양을 둘러싼 핵심 지역이었고 충청도는 곡창지대였습니다. 군사적, 경제적으로 가장 중요한 지역의 군권을 쥔 것입니다. 이제 이방위는 조선 초기 권력의 핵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막대한 토지, 강력한 군권, 그리고 공신으로서의 정치적 지위. 이 모든 것이 그의 손에 들어왔습니다. 야심 있는 사람이었다면 이것을 발판으로 더 큰 권력을 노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방위는 달랐습니다. 그는 이 권력을 탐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경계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권력은 독약과 같아서 너무 많이 탐하면 결국 자신을 파멸시킨다는 것을. 일 차 왕자의 난이 성공했지만 형제 중 일부는 죽었습니다. 그리고 남은 형제들 사이에서도 새로운 긴장이 싹트고 있었습니다. 이방위는 군권을 행사하되 최소한으로만 했습니다. 병사들을 훈련시키고 군량을 관리했지만 그 군사력을 정치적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공신전에서 나오는 수입으로 부유하게 살았지만 그 부를 권력 확장에 쓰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전히 술자리에서 정사 이야기가 나오면 입을 다물었습니다. 공신이 되고 군권을 쥐었어도 그의 기본 원칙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욱 철저해졌습니다. 권력의 정점에 가까워질수록 그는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 형제들은 그런 그를 어떻게 봤을까요? 이방간은 아마도 답답해했을 것입니다. 군권을 가지고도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는 형이 이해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방원은 달랐습니다. 그는 형의 처신을 이해했습니다. 이방위가 중립적인 위치를 유지해주는 것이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일 차 왕자의 난 이후 이 년 이방위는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군권을 가진 왕자로서의 의무를 다했지만 결코 그 이상을 추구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평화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형제들 사이에 새로운 갈등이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권력의 균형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천사백 년 이월 또 다시 왕자의 난이 일어났습니다. 이번에는 넷째 동생 이방간이 주인공이었습니다. 박보라는 인물의 거짓 밀고를 믿은 이방간은 이방원이 자신을 제거하려 한다고 판단하고 선제 공격을 결심했습니다. 이때 이방위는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역사 기록은 그가 병으로 집에 있었다고 전합니다. 일부 역사가들은 이것이 정말 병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실제로 이방위는 만성적인 지병을 앓고 있었고 이 시기에 병세가 악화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방위는 일부러 병을 핑계로 집에 머물렀을 수도 있습니다. 일 차 왕자의 난 때는 생존을 위해 어쩔 수 없이 칼을 들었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이제는 형제끼리의 싸움이었습니다. 신의왕후 소생 왕자들끼리 서로 죽이려는 비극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이방의는 중군절제사로서 강력한 군권을 쥐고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이방간의 편에 섰다면 승부는 달라졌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이방원의 편에 서서 적극적으로 나섰다면 이방간은 더 빨리 진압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방의는 어느 쪽에도 서지 않았습니다. 천사백 년 이월 어느 날 이방간의 거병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방의는 집에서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일 차 왕자의 난 때 함께 싸웠던 동생들이 이제는 서로를 죽이려 하고 있었습니다. 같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온 형제들이 칼을 겨누고 있었습니다. 역사는 그가 깊이 개탄했다고 기록합니다. 단순한 표현이지만 그 안에는 엄청난 감정이 담겨 있었을 것입니다. 분노, 슬픔, 절망, 그리고 무력감. 자신이 가진 군권으로도 막을 수 없는 형제간의 비극 앞에서 이방의는 깊은 좌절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자신이 맡고 있던 절제사직을 사임하겠다고 상소를 올린 것입니다. 이것은 명백한 의사표시였습니다. 자신은 이 싸움에 참여하지 않겠다는, 그러나 이방간의 편에도 서지 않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절제사직 사임은 동시에 이방원을 간접적으로 돕는 행위이기도 했습니다. 이방의가 중립을 지킴으로써 이방간은 기대했던 군사적 지원을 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만약 이방의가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이방간 편에 섰다면 이방원은 큰 위기에 처했을 것입니다. 난은 사흘 만에 끝났습니다. 천사백 년 이월 십오일 이방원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이방간은 패배하여 도성 밖으로 도주했고 곧 체포되어 유배되었습니다. 그는 이십일 년 후인 천사백이십일 년 유배지에서 생을 마감했습니다. 난이 진압된 후 이방의의 행동은 더욱 주목할 만합니다. 그는 승자인 이방원을 찾아가지 않았습니다. 축하하지도 공을 자랑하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유배된 이방간을 생각했습니다. 얼마 후 이방의는 둘째 형 정종과 함께 유배지로 이방간을 찾아갔습니다. 유배된 반역자를 찾아가는 것, 이것은 위험한 행동이었습니다. 혹여 자신도 역모에 연루되었다는 의심을 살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방의는 개의치 않았습니다. 그는 이방간을 설득했습니다. 이방원에게 가서 용서를 구하라. 내가 먼저 목숨만은 살려달라고 빌어라. 간곡한 목소리로 형은 동생에게 말했습니다. 비록 반역을 일으킨 동생이었지만 그는 여전히 형제였습니다. 같은 어머니에게서 태어난 어린 시절을 함께 보낸 동생이었습니다. 역사 기록은 이방의가 이방간의 구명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다고 전합니다. 그는 이방원을 찾아가 이방간을 용서해달라고 청했습니다.
동생의 목숨만은 살려주십시오. 유배만으로 충분합니다. 이방원은 형의 청을 들어주었습니다. 이방간은 죽음을 면하고 유배형에 그쳤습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이방의의 노력 덕분이었습니다. 만약 그가 나서지 않았다면 이방간은 반역자로서 처형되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이방의가 보여준 모습은 그의 성품을 잘 드러냅니다. 권력 투쟁에서는 한 발 물러섰지만 가족에 대한 정만큼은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이방간이 난을 일으킬 때는 참여하지 않았지만 패배한 동생을 구하기 위해서는 위험을 무릅쓰고 나섰습니다. 이것이 이방의의 원칙이었습니다. 권력 다툼에는 참여하지 않되 형제의 목숨이 위태로울 때는 반드시 나선다. 정치적 야심은 없지만 가족에 대한 사랑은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일관된 태도가 그로 하여금 형제들 사이에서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게 했습니다. 이 차 왕자의 난은 이방의에게 큰 상처를 남겼을 것입니다. 비록 직접 칼을 들지는 않았지만 형제가 형제를 죽이려 한 그 비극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막을 수 없었던 자신의 무력함도 깊이 느꼈을 것입니다. 난이 끝난 후 그는 더욱 조용해졌습니다. 사임했던 절제사직을 다시 맡지도 않았습니다. 군권을 내려놓고 정치에서도 한 걸음 더 물러났습니다. 이제 그에게 남은 것은 왕족으로서의 명예와 형제들과의 관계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으로 충분했습니다. 천사백 년 정종이 동생 이방원에게 왕위를 물려주었습니다. 태종이 즉위했습니다. 이방의는 정종 시절에는 서열상 왕위 승계 일 순위였습니다. 척통인 아들도 있었습니다. 만약 그가 왕위를 탐했다면 충분히 주장할 수 있는 명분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묵묵히 한참 어린 동생이 왕이 되는 것을 지켜보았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양보였고 진정한 지혜였습니다. 천사백일 년 태종 즉위 원년에 이방의는 익안대군으로 봉해졌습니다. 이것은 큰 의미가 있었습니다. 태조 이성계의 아들 중 살아서 제대로 대군에 봉해진 사람은 이방의가 유일했습니다. 정종과 태종은 세자나 왕으로 즉위했기에 이전 호칭은 군이나 공이었고 나머지 형제들은 사후에야 대군으로 추증되었습니다. 익안대군. 이 칭호는 이방의의 일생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조용히 자신의 자리를 지키며 권력투쟁에 휘말리지 않고 그저 왕족으로서의 본분을 다하며 사는 삶말입니다. 그러나 이방의의 시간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랫동안 지병에 시달려왔고 그 병세는 점점 악화되어 갔습니다. 태조와 태종이 화해하는 역사적인 자리에도 그는 중병으로 참석하지 못했습니다. 천사백일 년 익안대군 이방의는 마침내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나이는 사십 대 초중반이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당시로서는 평균 수명을 채운 나이였지만 형제들 중에서는 일찍 세상을 뜬 편이었습니다. 태종의 반응은 각별했습니다. 그는 크게 슬퍼하며 조회를 정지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직접 형의 장례식에 문상을 왔습니다. 일반적으로 대신이나 종친이 사망하면 왕이 부조금으로 쌀과 종이를 전달하고 조회를 삼 일 정도 정지하는 것이 관례였습니다. 하지만 왕이 직접 문상을 오는 경우는 매우 드물었습니다. 태종은 형의 장례에 후한 부조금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형제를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서열로 보면 왕위를 주장할 수 있었던 형이 한 발 물러나 자신에게 길을 열어주었던 것에 대한 보답이었습니다. 척통인 아들까지 있었음에도 묵묵히 양보했던 형에 대한 감사의 표시였습니다. 이방의는 시호로 안양을 받았습니다. 안은 평안함을, 양은 선량함을 뜻하는 글자입니다. 그의 일생을 완벽하게 요약하는 시호였습니다. 정종이 승하한 후 익안대군의 신주는 정종의 배양공신으로 종묘에 모셔졌습니다. 이것은 그가 국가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개국공신이자 정사공신으로서, 그리고 무엇보다 왕실의 평화를 지킨 인물로서 그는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역사 기록들은 이방의를 부처님 같은 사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성품이 모난 데가 없어서 여러 형제들과 두루 사이가 좋았다고 합니다. 그가 병사했을 때 태조와 태종이 매우 슬퍼했다는 기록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그의 생존 전략은 독특했습니다. 술자리에서라도 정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면 입을 닫아버렸다는 일화는 유명합니다. 단 자신의 가족들과 직접 관련된 정사에는 참여했습니다. 일 차 왕자의 난에 이방원의 편에 서서 참가한 것이 바로 그 사례입니다. 이것은 무관심이 아니었습니다. 선택적 침묵이었습니다. 자신이 개입해야 할 때와 물러나야 할 때를 명확히 구분했던 것입니다. 권력투쟁의 중심에 서지 않으면서도 가족이 위험에 처했을 때는 분명한 편을 들었습니다. 익안대군 이방의의 삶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권력투쟁의 시대에 그는 싸우지 않고 살아남았습니다. 야심 가득한 형제들 사이에서 그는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왕위를 주장할 수 있는 명분이 있었지만 그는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이것은 비겁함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가장 용기 있는 선택이었습니다. 권력의 유혹을 뿌리치고 형제간의 정을 지키고 평화로운 왕위 계승을 도운 것입니다. 조선 초기는 피비린내 나는 권력투쟁의 시대였습니다. 많은 왕자들이 비극적인 최후를 맞았습니다. 그러나 이방의는 달랐습니다. 그는 자연사로 생을 마감했고 왕족으로서 부귀를 누리며 천수를 다했습니다. 비록 사십 대 초중반의 나이였지만 지병을 고려하면 당시로서는 평균 수명을 채운 셈이었습니다. 그의 생존 전략은 간단했지만 효과적이었습니다. 술자리에서라도 정사 이야기가 나오면 입을 다물었습니다.
권력의 중심에서 한 발짝 물러나 있었습니다. 필요할 때만 개입하고 그 외에는 침묵했습니다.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싸우지 않고 살아남은 자의 지혜가 더 빛을 발합니다. 익안대군 이방의는 바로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부처님 같은 사람이라는 평가는 단순한 칭찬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삶의 방식에 대한 정확한 묘사였습니다. 모난데 없는 성품, 형제들과의 좋은 관계, 권력욕 없는 삶. 이 모든 것이 그를 조선 초기의 혼란 속에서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게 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전히 경쟁과 투쟁의 시대를 살아갑니다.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고 더 높은 곳에 오르려 합니다. 그런 우리에게 익안대군의 삶은 다른 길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때로는 물러나는 것이 진정한 승리입니다. 때로는 침묵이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때로는 욕심을 버리는 것이 진정한 지혜입니다. 익안대군 이방의. 그는 왕이 되지 않았지만 그의 삶은 어떤 왕보다도 평화로웠습니다. 그는 권력을 얻지 못했지만 그의 인생은 어떤 권력자보다도 성공적이었습니다. 그는 역사의 주인공이 아니었지만 그의 이야기는 오늘날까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침묵으로 살아남은 왕자. 그것이 익안대군 이방의의 진정한 유산입니다.